비도 내리고 가끔 엄청 덥기도 하고 이런 칠월에 힘이 쑥 빠지기도 하고 이런 칠월에 마음이 울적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절기에 맞춰서 음식만 잘 먹어도 건강을 기본적으로는 지킬 수가 있는데요. 네, 물론 운동도 하셔야죠. 아무리 더워도 걷기도 하면서 운동도 하고, 그리고 우리 절기에 맞는 음식을 좀 드시기만 해도, 절기에 맞는 음식을 꼭 드시기만 해도 좀 건강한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름에는 다른 때보다도 특히나 건강이 우선시되는 그런 계절이죠. 칠월이 벌써 중순인데요. 어제는 초복이었죠. 칠월에는 소서와 대서가 있어요. 소서는 칠월 육일이었는데 이제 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그런 의미인데, 작은 더위라는 그렇게 쓰고, 의미로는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었으니까 몸과 마음을 단단히 해라 라는 의미고요. 또 대서가 있는데 대서는 큰 더위라고 쓰고 이제 정말로 더위 속에 푹 빠졌다라는 그런 의미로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칠월에는 초복과 중복이 있는데 삼계탕을 뜨끈뜨끈하게 드셨잖아요. 열흘 뒤에가 중복이에요. 그러면 열흘 뒤에가 또 말복이어야 맞잖아요. 그런데 말복은 이십 일 뒤에, 중복 이후에 이십 일 이후에가 말복이기 때문에 팔월 달에 해당하죠. 왜 칠월에 초복과 중복이 열흘을 사이에 두고 그렇게 긴밀하게 있느냐면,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뜨거운 음식으로 이열치열하시라는 말이에요. 뜨거운 음식을 우리 조상들은 초복과 중복, 말복에 무려 닭을 세 마리씩이나 잡아먹으면서 더위를 이겨내고자 했던 거예요. 더위 하면은 우리가 시원한 거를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우리 몸은 이열치열에 더 건강할 수 있는 거예요. 초복에 닭을 폭 고아서 국물과 흥건하게 뜨겁게 고아서 후루쩍쩍 먹고 국물을 마시잖아요. 그러면 땀이 엄청 많이 나게 되죠. 뜨겁게 땀을 흘리고 나면은 시원해지는 거 경험해 보셨죠? 거기에서는 우리의 몸에서도 그에 못지않는 상당한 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게 되죠. 힘을 낼 수 있는 산삼, 인삼, 그런 당귀, 황기 등의 보양을 할 수 있는 한약재가 들어가죠. 마늘과 대추도 물론이고요. 그 국물을 시원하게 뜨끈뜨끈하게 마셔서 땀이 확 나고 나면은 우리는 시원하다고 말하잖아요.
음식을 먹어서 몸을 시원하게 하는 거죠. 뜨거운 음식을 먹어서 몸을 시원하게 하는 효과잖아요. 우리 조상들은 여름이면 초복에 닭을 푹푹 구워서 그렇게 닭 고기도 먹고 단백질도 아주 먹기에 편한 상태로 섭취를 해요. 그 삼계탕에는 찹쌀이 들어가잖아요. 찹쌀이 일반 맵쌀과 달리 끈기가 있죠. 이렇게 먹을 뿐만 아니라 국물을 흥건하게 해서 가마솥에 푹푹 고우잖아요. 그것을 이웃 사람들에게 혹시나 닭이 없거나 혹시나 음식을 하지 못해서 못 먹는 이웃 사람들에게 같이 나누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초복을 맞이하고 중복을 맞이해서 또 그렇게 나누어 먹고, 이 우리 조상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먹는 데는 왕따란 없는 거예요. 소외됨이란 없죠. 아무 집에나 가서 한 그릇 뜨뜻하게 얻어 먹고 한 그릇 뜨뜻하게 나누어 먹음으로써 그런 건강한 여름 보양식뿐만 아니라 마음과 정서까지도 든든해졌죠. 여름에 배탈이 날 때에 시원한 음식, 아이스크림 차가운 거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난 사람은 있어도 뜨겁게 음식을 먹어서 배탈 난, 난 사람은 없죠. 체온이 식어서 뱃속이 차가워짐으로써 병을 유발하기는 해도 몸이 뜨거워서 병을 유발할 리는 없죠. 건강하게 뜨거운 음식을 먹고 땀을 확실하게 흘렸을 때는 오히려 체온이 내려가는 그런 효과가 있지만, 배탈이 나거나 설사를 하거나 했을 때에는 몸이 열이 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차가운 음식보다는 뜨거운 음식을 따뜻하게 적당하게 잘 먹고 몸의 체온을 유지하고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게 더 훨씬 더 효율적인.